가짜뉴스!
어우, 어, 놀랐습니다.
<laughs>
아, 훅 들어오시네.
바람에요.
아니, 한번 새롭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하던 대로 그러면 우리
네. <laughs>
아, 저는 안 해요. 저는 목소리.
아, 안 하시고 가짜뉴스 단속반!
예.
단속반!
아, 요걸로 시간 많이 잡아먹는다고.
<laughs>
아우, 게시판에서 아주 항의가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
네. 네.
이 주의 가짜뉴스 삼 위 한번.
이 위입니다.
어, 벌써 이 위. 아, 정말 아쉽네요.
네. 네.
자, 이 위 언론사가 어딥니까?
조선일보입니다.
또? 또 쫓송?
아,
이 사실은 제가 가짜뉴스 리스트를 선정할 때요, 나름 원칙이 있거든요.
네. 뭡니까?
사설과 칼럼은 어지간해서는 안 건드린다.
어,
음.
왜냐면 뭐 자기 얘기할 수, 할 수 있으니까.
왜냐면 에디토리얼이니까. 자기 의견이니까. 어.
근데 어, 정말 사설을 통해서도 가짜 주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어, 가짜 뉴스의 끝은 과연 어디일까요, 여러분?
<laughs>
자, 제목이 어떻게 됩니까?
시월 십일일자 조선일보 사설, 이상하게 번지는 가짜뉴스 논란.
네. 네. 빠밤. 가짜 뉴스라고 하는 것이 사회 현상이 돼 있고, 그 방법론적으로 어떻게 가짜 뉴스를 어, 없애느냐. 여러 가지 방법은 있지만 큰 틀에서 가짜 뉴스를 없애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동의하는 바인데, 이게 이상하게 번진다며 마치 가짜 뉴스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흐트러 놓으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닌가.
네.
일단 그렇게 읽힙니다만.
예. 근데 저는 이걸 떠나서 조선일보는 가짜뉴스에 대해서 일단 얘기할 자격이 없어요.
맞습니다. 네. 네. 자격, 아.
맞아요.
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 자가 가짜뉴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웃긴데 그걸 가지고 또 이상하게 본질을 또 딱 틀어버리니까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 사설 자체보다는 이 사설에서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 볼까요?
네.
가짜뉴스하고 언론사 오보가 다르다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은요.
음. 네.
여기 보면 어떤 언론이든 오보할 수 있고 국회의원이 잘못된 문제 제기할 수 있다.
아.
근데 언론이든 의원이든 잘못에 대해 정정하고 책임을 지면 된다.
음.
자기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맞는 얘기죠.
네, 맞는 얘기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좋아요.
네.
그러면 조선일보가 오보에 대해서 정정을 하고 책임을 졌느냐?
네.
안 졌어요.
그렇죠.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언론사 오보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그런 오보에 대해서 뭐 책임을 안 진 게 아니고요.
오만 퍼센트 명백한 오보인데 아직까지도 쌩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언론사가 가짜뉴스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 거 보고 분노 폭발.
아.
그래서 이 현송월 총살
구체적으로 어떤 뉴스가 있어요? 아.
아, 이거.
보도가요, 어느 정도냐면은요, 이거는 그냥 흔히 말해서 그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그 보도가요,
아하, 그렇지.
음.
팔월 이십구일 이게 지면에도 실렸어요.
이천십삼 년. 어, 티비조선에도 나오고.
예. 근데 이게 단독으로 지금 총살됐다고 보도를 한 거지 않습니까?
어. 음.
어.
이 기사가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음.
아니, 이런, 이런 기사를 썼어요. 이런 기사가 한국 언론판에 돌아다, 너무했다.
야, 근데 너무, 너무나 지저분하다. 무슨 옛 김정은의 옛 애인인 누가 음란물 취급 혐의로 뭐 기관포로 또 죽었다고 또 돼 있죠.
음란물. 근데 이 기사가 지금 현송월 살아있지 않습니까?
어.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총살.
그러니까요.
정정도 없고 사과도 없고 심지어 인터넷에서도 이렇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음.
심지어 단독도 달고 있어 아직까지.
아직까지 단독 특종으로 버젓이 남아있네.
자, 이런 언론사가 가짜뉴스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니나 잘해라. 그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이거 하나만. 그 아까 제가 그 한 거 이거 정말 하, 진짜 조선일보는 이거 너무 그 아까 제, 예 거기 밑에 보면은요, 제가 이거를 사람들한테 다 알려줘야 돼요.
음. 음.
이 기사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어, 현송 기관총으로 공개 총살했다고 썼었어요?
포르노 추문, 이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일자예요.
어.
이 현송월 가지고 현송월 단장 가지고 조선일보 기사가 한두, 한두 개가 아니에요.
어. 어머, 되게 많이 썼다 얘네.
포르노 추문 해가지고 예, 이거 또
아까 팔월에 쓰더니 십이월에 또 썼네.
야, 진짜,
있고 아까 또 있어요.
또 있어, 또 있어.
제가 리스, 리스트로 또 있어요.
또 있어.
진짜 무책임하네요.
몰카.
구월 팔일 몰카고요.
어머. 뭐 이런 거 썼었어.
미쳤나? 이거
예,
난 진짜 처음 봤어.
어떻게,
계속 써요. 그리고 또, 또, 또
어, 그걸 봐.
아, 소송을 못하지.
있는 게 미래.
고려호텔에서 미래에서 몰카를 썼는데 들통나서 기관총으로 처형받았다고?
예, 계속.
완전 이게 사실이면 정말 북한은 정말 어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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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압권입니다.
여기에?
이천십삼 년 구월 육일자 음란물 제작 혐의로 총살된 김정은 옛 애인의 섹시댄스 영상 해가지고, 그러니까 중국의 한 매체가 이거 뭐 추정된다라고 보도를 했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좋은 <laughs> 엄청난 기사들. 어. 이런 거.
확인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어.
예.
카더라.
예.
하더라네. 현송월의 과거 섹시 댄스 영상이 공개돼 화-, 화제다.
공개돼 화제다.
자기네가 기관총으로 처형한 여인의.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이 뒤에 보면은요, 그 요 밑에, 예, 예, 계속 요 밑에, 예, 요거 요거 이천십오 년 어, 십이월 이십사일이에요.
네. 아. 어우, 되게 많네요, 뭐가. 예. 요거. 네. 십이월. 크리스마스 이브야. 어.
이때는 현송월 단장이 총살되지 않았다는 거를 조선일보가 총살됐다든 뭐 현송월 뭐 다시 나타나 해가지고 지네들도 지네들 보도를 뒤집은 뒤에 그 뒤에 이런 보도를 내놓습니다.
음. 음.
예, 예.
김정은의 애인이 아니라 김정일의 애첩이었다.
<laughs> 김정일 애첩이었다.
야, 이거는
아, 완전 막갑하네, 얘네.
근데 이 기사
아.
이거, 이거 오보예요. 이거 확인되지 않은 거잖아요.
어, 현송월 씨 한국 오시면 조선일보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거는 북한
편집국을.
데일리 엔케이 보도를 인용을 한 거거든요.
사람이 남한 언론사를 상대로 명예훼손 할 수 있지 않나요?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죠.
근데 어디서 재판을 해요?
저는 할 수 있도록 남북한이 이 규정을 만들어야 된다고
어.
아, 이래서 조선일보가 그, 그 남북관계 화해 무드를 싫어하는구나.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아, 자기네 소송 당할까봐.
소송당할 수 있으니까.
자기네가 죽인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laughs>
야, 근데 너무했다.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왜 그 시월 십일일자 조선일보 이 사설을 가짜뉴스라고 해, 얘기를 했냐면은요.
소송할까봐. 어. 음.
음. 자기네들도 오보에 대해서 정정도 안 하고 사과도 안 하고 인터넷에서 아무런 지금 조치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난 정말 뭐, 난 지웠을 줄 알았어,
야, 이 기사 내려야죠. 뭐 하는 거야?
안 지워요.
사실은.
단독 그대로 달고 있고요.
어, 진짜 뻔뻔하다.
제가 지금 몇 개만 그 이렇게 예를, 예를 든 거지, 조선일보 사이트에서 현송월 총살 이렇게 써보세요.
야, 이,
음.
키워드를 입력을 하시면 가관입니다. 가관.
진짜.
하나도 삭제 안 했습니다.
야,
근데
할 말이 없네요.
이런 언론사에서 뭐 가짜뉴스 어쩌고 저쩌고 이런 사설을 내면 안 되는 거죠.
음.
쳐봐 또. <laughs> 총살,
또 쳐봐야지.
총살로 해야 돼.
총살.
총살.
총살로?
네. 심지어 이 기사 진짜 웃겨요.
응.
조선일보 독자권익위원회에서 이거 현송월 총살 박람했을 때 총살 보도했는데 왜 정정보도하지 않느냐.
응. 응. 응.
조선일보 독자권익위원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걸 지네 지면에 실어요.
응.
근데도 이거 싣고 정정 안 해요.
얘네 독자 권익위원회를 우습게 무시하는.
<laughs> 위원회를 우습게 보는 거지. 아니 뭐 이런 매체가 다 있어요.
신문법에서는 방송법처럼 그걸 반드시 시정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으니까.
어, 되게 신기하다 진짜. 조선일보 너희는 누구냐? <laughs>
야, 근데 현송월 씨는, 야, 이건 현송월 씨 자체를 완전 인격 모독 사람이 아니네.
어, 진짜 너무했다 애들.
너무했다.
요, 요, 저 여기 뉴스 더보기
이거는
어, 네.
하면은요 쭉 뜹니다.
와.
기사도 내리시고 사과도 하셔야겠어요, 조선일보님.
사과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머, 베이징에서 샤넬백 들고 당당히 기자들 만나.
야.
지네 보도를 지네가 부인합니다.
음, 죽었던 사람이 샤넬백 들고 나타나니까 신기한 거야, 애들은.
<laughs>
음란물 제작, 총설, 총살설, 현송월 생전 티비에 나와. 총살설을 자기네들이 제기해놓고.
지, 지, 총살 설도 아니고 지네들은 총살 됐다고 보도했어요.
국정원에서 확인해줬다는데 이 국정원 누구야? 국정원에서 그때 공개 총살을 확인해줬었군요.
네.
기관총으로 처, 처형. 어, 끔찍했거든요. 그런 기사를 보면서 저는.
네.
근데 사실로 드러났으면 어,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도 하지 않고 네.
어, 제가 봤을 때 가짜뉴스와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선일보는
음.
안 써야 되겠다.
가만히 계시는 게 음.
어.
낫습니다.
그러게.
예, 저는 최소한 음. 이런 사설을 쓰고자 했다면 최소한 현송월 총살과 관련해서는 음.
자기 기사 검색을 했다.
정정 사과하고 어떤 나름의 조치를 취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런 사설을 쓰면은 그나마 아, 이런 얘기, 이런 단어는 적절하지 않지만 아, 반가이라도 하는 건데요.
어우, 안 됩니다. 저, 네.
아, 그렇습니까?
만회, 만회.
만회가 되는 건데 굉장히 오만방자하게.
네. 자, 그러면 좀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네.
그 남북 화해 무드.
네.
이거는 거역할 수 없는 시대 정신인데 촛불의 정신이고, 탈냉전, 평화 공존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과거 안보 상업주의로 신문을 팔았던 조중동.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안
이제는 팔 게 없단 말이죠.
그렇죠.
전쟁 위협을 더 이상 팔 게 없어.
네.
그래서 미묘한 균열이 생기고 있는 거 아니냐.
네.
특히 이 양승태 그 사법 적폐의 그 사법 처리와 관련해서는
네.
네.
어, 조선일보 빼고 나머지 두 개 신문은 사법 처리 쪽으로 가는 가닥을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조선일보만 여전히 뭐 다 끝난 건데 이거 왜 처벌거리도 안 되는데 처벌하느냐 입장 가지고 있죠.
네.
이 탈냉전 추세와 관련해서 어떻습니까? 조중동 사이의 균열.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렇게 차별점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아직까지.
이 탈냉전과 관련해서는.
음.
예, 왜냐하면 사법농단과 관련해서는요. 사실 중앙일보하고 동아일보는 약간 자유로워요.
음.
조선일보는 양승태 대법원 체제 때 사법농단에 인발브가 된 매체거든요.
아.
아니, 이거 바로 다 조선일보 나오잖아요, 문건에.
발을 담궜네. 음.
그러니까 조선일보 입장에서 이건 빼박이라고 그러죠.
음.
예, 어떻게 무조건 쉴드를 쳐야 되는 입장인 거고, 중앙동아일보는 뭐 그렇게 조선일보처럼 음. 예, 거기 얽매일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워낙 여론도 안 좋으니까 중앙동아일보는 살짝 틉니다. 아, 사법 처리가 좀 이 정도 되면 불가피하지 않냐. 근데 조선일보는 그러지 못하는 건데, 하지만 이 냉정구도와 관련해서는 중앙일보가 조금 한때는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와는 좀 다르게, 예, 좀 통일이라든가 남북관계라든가 이런 데서 목소리를 좀 차별화를 냈었는데, 그렇습니다.
그렇죠. 홍석현 씨가 한반도 그 뭐 평화 만들기인가?
네.
그 이사장이잖아요. 그리고 북한에도 갔었고 수행원으로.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요즘 그 중앙일보가 이 예전에는, 예전에는 없던 변수, JTBC라는 <laughs> 변수가 생기면서 중앙일보가 점점 이상해져요.
네. 음. 다시 이상해졌어? 음. 음.
음.
아.
점점 보수 색깔이 강해지고
음.
아.
사설 칼럼에서도 이게 중앙일보 예전에
우리 JTBC가 있으니까 우리 이쪽으로 확 더 가볼까? 뭐 이렇게 해서 양다리 작전을 하는 건가?
그런 그러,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홍석현 회장도 제가 봤을 때 약간은 진보적인 어떤 그런 목소리는 JTBC, 중앙일보는 보수, 아예 이렇게 그냥 어, 이분화 정책을 취하는 게 아닌가, 제, 제 추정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냉전이라든가 통일 문제와 관련해서는 조중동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신문은 태극기 쪽에다 팔고 방송은 이십, 삼십 대 쪽으로.
네. 뭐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보니까.
조중동의 균열 조짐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예.
어차피 어, 이제 탈냉전 시대에는 조중동이 위축될 수밖에 없고 이 기회에 어, 냉전 시대의 아이데올로기 공장 역할을 했던 조중동이 혁파되지 않고서는 진정한 평화시대 그리고 백래시라고 할까요?
음.
그거를 반동이란 말은 좀 북한에서 쓰기 때문에 안 쓰려고 백래시라고 했는데 여하튼 그 백래시를 막기 위해서라도 아이디올로기 공장 역할을 하는 조중동을 상당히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반동.
이제해야 된다. 근데 또 재미있는 거는 이 조중동이 제대로 역할을 못한다는 또 비판을 받고 있어요. 어디서? 유튜브에서 거의 우후죽순격으로 태극기 부대 유튜버들이 세력을 떨치고 있어요.
그렇죠.
정규재 티비 이십육만 넘었더라고 오늘 보니까.
네.
얘들은 조중동 욕해요. 니네 그거밖에 못해!
그렇죠.
그러면서 반사이익을 노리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조중동의 제 오너라면 어차피 태극기 부대 쪽에서 새로운 에스엔에스 기반의 뉴스를 어, 더 우측으로 극단으로 가고 있으니 자기들은 그야말로 제대로 된 보수지 쪽으로 해서 어, 자리매김을 하는 것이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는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그러니까 조중동,
자꾸 태극기 부대랑 경쟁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어.
조중동 자체가 그러니까 실제로 컨텐츠, 그러니까 텍스트 분석을 해보진 않았는데요.
네.
세트 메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득권 그 부, 우리나라 부의 팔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가 갖고 있다.
음.
그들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음.
조중동은.
음.
그래서 예, 예, 냉정 이데올로기가 물론 너, 와해되고 있지만 이것이 확 무너, 없어진 게 아니거든요.
상위 오 퍼센트와.
이 무너지면서 이데올로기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이데올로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기득권 세력하고 조중동하고 같이 움직이겠죠.
음. 음.
특히, 특히 그 중앙일보 같은 경우는 삼성이라고 하는 어쨌든 모기업이 떨어져 있다고 하지만 있, 있어서 있고 또 제조업이 있기 때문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을 하겠죠.
음.
음.
근데 이제 실제로 상품성으로 이 미디어 상품으로서 저는 조선일보가 어떻게 이, 이 국면을 만들어낼 건가를
음.
음.
좀 지켜보고 있는데 만, 새로운 그 기존의 그 체제 그대로 머물러 있지 새로운 이 평화 무드로 넘어가면서 우리 기, 우리나라 기득권들하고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뭔가의 새로운 아젠다를 못 내놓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조선일보가 이렇게 휘청거리지 않나 하고 혼자 그런 혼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계시군요. <laughs> 자, 좋습니다. 일단 요 가짜뉴스 이 위로 선정을 하셨으니까 뭐 정리하신 말씀 있으면 한마디 보태주시죠.
뭐 가짜뉴스와 관련해서 요즘 굉장히 가짜뉴스가 대세입니다, 요즘.
네.
예.
음, 그러니까 가짜뉴스 단속반이 혁혁한 기여를 했나요?
그러니까 두, 두 분이 그냥 뜨고 나서.
네. 아니 뭐 하여튼 근데 어 다만 이제 그 가짜뉴스를 이 정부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
공, 공교롭게 그렇게 됐어. 우리가 뭐 별로 한 건 없는 것 같아. 음. 음. 나서서 단속하는 거.
나서서 단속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음. 음.
예. 근데 그걸 자유한국당이나 이런 데서 어 지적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에, 그냥 좀 자격이 없고요.
자기들은 그런 말할 자격이 없지. 박근혜 때 했으니까.
예. 예.
유언비어 엄단합니다. 막 그거 다 했었잖아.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 가짜 뉴스라고 하는 거 소, 소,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 허, 그 허위 사실 유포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이거는 법적으로 현행법으로 처벌하고 하면 돼요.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정부 즉 경찰이나 검찰이나 즉 다시 말하면 나서서 하는 거는 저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왜 생각을 하냐면 고소고발이 들어와서 실제로 현행법을 할 수 있는데 대대적으로 단속을 나서는 게 왜 이게 우려가 있는 거냐면 아, 또 제가 가방끈이 긴데 그 학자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음. 나서서 하면 안 된다. 음, 음, 음.
네.
<laughs> 너무 길어서 잊어버렸어.
강압, 강압적 국가기구라는 게 있어요.
음.
경찰, 검찰, 군대.
학교.
하, 그거는 이데올로기 기능이고.
아, 그렇구나. 옛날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빠졌네. 예.
실질적으로 사람들의 신체적 위협을 가할 수 있는 국가기관들은 이 독재, 그, 그 군사 독재 정권하고 세트
네.
음.
메뉴거든요.
네.
근데 그, 그 기억이 우리는 박정희 그 기억이 있잖아요. 독재, 전두환 독재 그 권력과 언론이 같이 움직인 그 기억이 있는데 여기에 정부가 또 다시 경, 경찰과 검찰이 끼어들면서 가짜뉴스를 단속하게 하겠다고 하는 것 자체는 저는 무-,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처벌을 지속적으로 하면, 그러니까 고소 고발을 해서 바로 잡으면 되지.
음. 네.
이거를 뭐 범죄, 아, 조, 조직폭력배 단속처럼 나서가지고 <laughs> 없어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
제가 이런 우스갯소리인데 팔십 년대 조, 조폭들 전쟁 많이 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조폭이 하나 있는데 굉장히 화를 내더라고요. 저놈의 새끼들은 맨날 우리가, 우리가 맨날 밥이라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식으로 국가 쉽게 동원할 수 있고 깨끗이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안 되거든요.
음. 음. 사실 그렇습니다. 저는 지난 시기 이명박근혜 정권 하에서 고발, 고소 정말 많이 당했거든요.
네.
심지어 살인죄로도 여러, 여러 번 고소당했어요.
<gasps> 살인죄도요?
음, 다이빙벨 이종희 씨랑 저랑
아.
아, 웬일이니?
그, 그다음에 손석희 앵커랑 다이빙벨이 필요하다는 얘기했다는 이유로 우리가 구조방해했다고.
어머, 어머.
그래서 어, 변희재 등으로부터 살인죄로도 어, 고소당해보고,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어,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해서 세월호 집회했다는 이유인가?
그 아저씨 지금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성남지청에서 와달라고 해서 갔더니 장기정이라고 있어요.
네.
그 자유 무슨 단체. 그 양반이 무슨 또 뭘로 고소를 했어. 아, 고발을 했어. 그러니까 해군인가 국정원의 명예가 훼손됐다야. 이유가. 그거를 지난 정권 하에서 고발권을 일반 시민한테 줘버렸어요.
맞아요. 예.
음.
명예훼손은 명예훼손당한 당사자가 원래 해야 되는 것인데
예.
그렇지.
박근혜의 명예를 내가 훼손하는 것으로 자기 느꼈다. 제삼자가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막 소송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야. 되게 괴로웠었어요. 사실 힘들었는데 어, 당사자가 해결하는 것이 맞고요. 두 번째는 어, 그런 유혹에 빠질 수 있어.
그렇죠.
정부 기관이 나서서 제삼자잖아요.
네.
이렇게 그 허위 뉴스, 뭐 명예훼손 이렇게 분명한 거는 그 기자는 되게 고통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그렇죠.
어? 그런데 그렇다고 안 없어집니다. 어, 저는 희망하건대 청와대든 정부에서 직접 명예를 가짜뉴스로 인해서 훼손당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자기가 좀 불편하고 바쁘더라도 불이익을 감수하고 고소를 직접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정부가 나서지 말고 당사자가 싸워주셔야 된다. 특히 공적 역할을 하고 있는 기관이나 어, 직원들은, 공무원들은 좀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가짜뉴스 고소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근데 고소도 상황에 따라서 이게 그 일반 시민이라든가 기자 입장에서는 이게 압박 수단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음.
그렇죠. 당연히 압박수단이 되죠.
음.
그게 그, 그 상업, 그 동남아 같은 데에서는 실제로 기자를 그 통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쓰고 있죠. 소송으로.
네.
그리고 그 굉장히 많은 그 손해배상 청구액과 지속적으로 재판을 거는 거죠. 그러면은 그 기자는 그 심, 특히 심층 취재를 하는 기자들에게는 그런 소송들이 많이 걸리죠.
음.
그리고 실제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 근데 저 같은 탐사 기자는 어차피 소송을 각오하고 기사 작성과 취재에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어, 그냥 업무 일과라고 생각하니까 별로 피곤하지 않아요.
그, 그래서
하지만 이거를 사이비 기자들이라든가 자기 혼이 안 담기고 위에서 찍어 눌러서 가짜 뉴스를 쓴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사람들 경우는 사주랑 같이 걸면 대단히 피곤하고 앞으로 교육 효과가 있어요.
네.
그런 기사를 아, 함부로 쓰면 안 되겠구나, 야. 이렇게 <laughs> 교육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것도 있고 또 그 정부기관에서 굳이 뭘 하고 싶으시다면 발, 뭐, 가짜 뉴스는 이러이러한 것이 가짜 뉴스다 기준을 제시하시면서 매주 또는 매월 가짜 뉴스 탑 텐 발표하십시오.
네. 네. 음. 음.
그런 식으로.
그것도 약간 또 논쟁적인 부분이 <laughs> 남는데 여하튼 좋습니다.
논쟁.
아이디어는 저희가 뭐 많이 제시를 해드리니까 혹시 아이디어 뭐 제시할 거 있어요?
네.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그 <laughs> 아니요, 그냥 저는 정부가 이렇게 나서서 어떤 대책을 마련하는 거는 굉장히 좀 논란의 소지가 많기 때문에 입장을 그냥 발표를 하거나, 예, 사실 아니다, 이건 오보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정말로 악의적이라고 판단이 되면은 언론중재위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말씀해 보세요. 음, 오케이. 음, 음, 그 사실이 아니다. 뭐 이렇게. 음, 음, 음,
저는 그런 제도도 충분히 활용하는 선에서 그 정도가 좀 오해나 나중에 음. 이 정권이 바뀌더라도 정권이 바뀌면은 이걸 정부가 나서서 대책을 마련하면은 이 민주개혁 진보 진영에서도 역공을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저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그 아기
언론중재위와 더불어서 어, 당사자의 고소를 권해드리고 또 리스트를 또 작성하기를 또 권해드리는 걸로 마무리할까요?
네, 그러시죠.
네, 좋습니다. 이 위였습니다. 고발뉴스 유튜브 채널 뉴스방은 이상호의 사실은 칠 회 방송을 통해 고발한 삼성전자 수천억 비자금 환수를 위해 청와대 국민청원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